자, 안녕하세요. 너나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성비가 진짜 좋은 타이어 저만 알고 싶었어요. 자, 안 알려주려고 했는데 영상을 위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타이어고, 제가 친구들 픽시로 여러가지 타이어, 블랙맘바라든지 식슬릭은 당연히 써봤고 여러가지 타이어 많이, 게이터스킨도 좀 써봤고 했는데 이거만큼 좋은 타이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진짜예요. 진심인데 어떤 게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내구성, 일단 첫 번째로 내구성, 그리고 브랜드. 브랜드가 왜 중요하냐? 그 자전거 회사의, 그러니까 타이어 회사, 다른 회사라든지 이런 노하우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브랜드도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보시게 되면은 아주 유명한 타이어 중 하나죠. 게이터스킨. 게이터스킨 가격을 보시게 되면은 55,000원, 싸도 46,000원. 제가 예전에 봤을 때는 한 6, 7만원 정도 했었는데 기본 좀 싸졌나봐요. 그냥 한 4만원 중후반, 그리고 5만원, 6만원 이 정도 하네요. 게이터스킨은 좀 비싸요. 네, 게이터스킨은 좀 비쌉니다. 일단 그리고 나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블랙맘바, 이 타이어도 유명하죠. 34,000원이네요. 34,000원. 34,000원인데 일단 알아두셔야 되는 게 픽시 타이어는 소모성이에요. 그쵸? 다른 타이어들도 다 소모성이긴 한데 픽시 타이어는 트릭을 많이 안 하더라도 숏스키딩 같은 걸 할 때가 은근히 많기 때문에, 잘 갈리기 때문에 여튼 소모성이에요. 너무 비싸도 아니에요. 비싸도 좋지가 않습니다. 영구적이지 않기 때문에 비싸다고 다 좋지는 않습니다. 물론 트릭을 전문적으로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보시게 되면 블랙맘바 타이어 무게 480g이고 식슬릭 타이어 무게는 400g입니다. 이것보다 가벼운 타이어가 있을까? 식슬릭 타이어도 되게 가벼운 편에 속하죠. 속합니다만 이 가격 대비 가볍지만 더 가벼운 타이어는 뭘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릴 타이어는 컨티넨탈 울트라 스포츠 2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25,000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3만원 이게 아니라 25,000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블랙맘바 34,000원인데 비해서 고르고 타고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르고 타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이게 왜 좋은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이게 좋은 이유 첫 번째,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무게가 280g에서 320g으로 되게 가벼운 편에 속하고, 제가 이거를 쓰다가 다른 타이어를 달아봤을 때 무게 차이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좀 상대적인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이만큼 가벼운 타이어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컨티넨탈의 브랜드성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죠. 타이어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이고, 독일 회사이면서 꽤 유명하죠. 네, 유명하기 때문에 브랜드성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보시게 되면은 이게 제가 댓글에다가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이 하나 있어요. 한 달 전쯤에 식슬릭 타이어 단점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는데, 이거는 그 단점을 좀 많이 보완해준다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식슬릭 타이어의 단점이지만 장점, 여튼 타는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 저 주관적으로 식슬릭 타이어를 좀 싫어하는 이유 중 하나가 스키딩을 할 때 뭔가 좀 찰짐이 없어요. 소리가 좀 나면서 좀 긁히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맛이 없어가지고 저는 좀 실망스러웠거든요. 그거를 좀 보완해 줄 수 있어요. 막 소리가 엄청 크진 않지만 작지도 않거든요. 그냥 찰짐, 되게 찰지기 때문에 이 타이어를 추천하는 이유 첫 번째가 되겠고, 두 번째는 빗길에서 굳이 빗길에서 달릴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마트에서 뭘 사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식슬릭 타이어를 착용한 자전거는 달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굴러갑니다. 제가 달려봤거든요. 진짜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안되고, 이 타이어는 그렇게 그런 게 크지가 않아요. 딱히 빗길에서 달려도 그렇게 불안정하지가 않기 때문에 안정성도 괜찮고 내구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한 4개월 동안 했는데, 제가 트릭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전혀 불편함도 없었고 내구성도 굉장히 좋았어요. 실밥이 나오지 않았는데 그냥 다른 타이어 넘어가려고 가는 거거든요.
여튼 칭찬을 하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laughs> 여튼 무게, 브랜드성, 그리고 skidding 할 때 나는 소리, 여러가지 가격도 저렴하죠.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식슬릭 타이어는 물론 더 싸긴 합니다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 타이어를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상 너나와였습니다. 식슬릭 타이어는 이렇네요. 네, 여튼 너나와였습니다. 수고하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퀄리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